안녕하세요. 혼자 몰래 상담이군 김재욱입니다. 오늘은 이메일로 온 사연 두 편을 소개해드리고 답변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연입니다. 저는 항상 주변의 시선을 심하게 의식하며 누구보다 건강하고 문제없는 모습을 보이고 싶어하는 분이라고 해요. 이제 아버지는 원래 관장님이셨는데 진로도 같은 분야로 이제 정하셨대요. 그런데 이제 본인이 원하던 진로는 아니셔서 고생을 많이 하셨고 공황이나 우울 증상들이 조금 생기던 와중에 실제로 또 명치에 그 혈관종이라는 병이 생겨서 대학병원에서 수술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이 시기에 공황 발작이나 우울함이 심해졌다고도 하고요. 그래서 작년에 원래 훈련소에 입대했을 때는 너무 심해서 결국에는 중간에 이제 나오시게 됐는데 대학병원에서 검사도 받고 약물 치료도 받으셨어요. 근데 본인은 이제 현역으로 빨리 전역을 하고 싶어서 다시 재검을 받아서 현역으로 입대를 하시게 됐습니다. 훈련소에서는 지금은 잘 버티시고 이제 자대로 전입을 하셨는데 전입한 이후에 우울함이나 공황 증세가 심해져서 의무대 진료도 받으시고 또 병영생활 전문 상담관님들과 이제 상담을 하기도 예약을 하셨대요. 그런데 또 하필 이제 일주일 만에 친할아버지께서 돌아가셔서 청원휴가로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셨는데 코로나 때문에 현재 2주간 격리를 하고 있으신가 봐요. 그래서 지금 이 모든 상황이 좀 억울하고 답답하시고 내가 언제까지 참고 버텨야 하는지에 대한 고민들이 있으신가 봅니다.
지금 이제
사연을 들어보시면 군 생활을 어떻게든 끝까지 마무리하고 싶어 하는 분인 것 같으세요. 근데 그런 모습 자체가 참 대단하기도 하면서도 한편 좀 안쓰러운 것 같기도 해요. 이제 본인이 가지고 계신 정신적인 어려움의 핵심을 첫 문장에 아예 적어주셨어요. 이제 남들의 시선을 의식하는 거죠. 시선 의식은 정신과에서 이제 저희가 질환이라고 생각하는 많은 것들의 시작이기도 합니다. 지금 적어주신 내용만으로 간단히 조금 얘기를 해보자면, 이제 아버님께서 진료를 정하시고 또 강요를 하시고 실제로 굉장히 강한 행동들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경우에는 내가 어떤 식으로 노력을 하던 간에 아버님을 만족시키기는 힘들고, 그러다 보면은 아버지가 만족을 안 하는 모습을 보면서 내가 이렇게 노력을 해도 나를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만족하지 않는다는 믿음이 생겨요. 그러면 결국 다른 사람은 가족이 아닌 다른 사람은 이것보다 더 내가 열심히 한다 한들 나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겠구나 라는 믿음으로 이게 번져가면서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게 됩니다. 사실 부모가 나를 이제 사랑하고 내가 좋아하는 것을 같이 좋아해준다면 타인에 대한 부담감이 굉장히 줄거든요. 아니, 내가 하는 것들을 우리 부모가 잘 받아주는 걸 보면 다른 사람들도 잘 받아주지 않겠어? 이런 생각 때문에 대인관계가 편해지고 남들 시선 의식하는 게 훨씬 줄어드는데, 근데 고립을 하게 되면서부터는 내가 나를 만나는 시간이 많아지고 내가 만나는 나가 그렇게 썩 마음에 들지 않는 순간에는 이런 식으로 우울과 불안이 더 심해집니다. 그래서 나쁘게 생각하면은 지금 나를 힘들게 하는 고립이지만 또 좋게 생각하면은 다른 사람 없이 내가 가지고 있는 약한 모습을 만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가치 있는 시간이기는 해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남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시선은 아버지가 나를 어떻게 바라보는지에서 왔고, 지금 그 시선 그대로 본인이 본인을 보기 때문에 힘들어 하시는 거예요. 본인을 보는 시야를 변화시키는 것이 결국에는 우울이나 공황 증상을 완화시키는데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이걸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주변에 좋은 사람이 필요합니다. 다행히 아직 군대에 들어가신 지 얼마 안 돼서 누가 좋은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 알 수 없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군대 내에서도 분명히 좋은 친구들이 있고 좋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분들과 어울리고 이 친구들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는지를 좀 관찰하시고, 좋게 바라보는 친구들이, 그러니까 내 생각보다 좋게 바라보는 친구들이 더 많다면 그런 생각 자체가 조금씩 변할 거예요. 아버지처럼 가혹하게 보는 게 아니라 이제 그 주변에 있는 친구들처럼 나 스스로를 조금씩 편하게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이제 만약에 주변 친구들과 어울릴 여건이 안 된다면은 이런 작업을 이제 정신과 군의관이나 상담해 주시는 분께 부탁을 해서 같이 하는 거고요. 네. 두 번째 사연은 간단합니다. 이제 정신과 상담을 사회에 받으셨을 때, 그러니까 진료를 보셨어요. 그런데 이게 2018년부터 2020년까지라 2020년 굉장히 초반까지네요. 그런데 해당 병원에서 최근 6개월 동안 진료를 보지 않아서 소견서를 뗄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나 봐요. 진료기록 사본만 이제 일단 가져가고 싶은데 이게 가능하느냐라고 이제 이메일을 보내주셨는데, 당연히 가능합니다. 진료기록 사본만 달라고 하시면은 진료기록 사본만 발급을 해 주실 거예요. 이제 소견서에 대해서는 이거는 진료한 의사 역량이기는 한데, 이제 어떤 상황인지 모르기 때문에 제가 직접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6개월 동안 이제 질문을 보내주신 분 상태가 좀 많이 변했다면은 이렇게 소견서를 바로 발급하기가 어려운 경우들이 있어요. 왜냐하면은 소견서를 가져가신 이유가 주로 어떤 것을 증빙하기 위해서 가져가시는 건데 현재 상태에 대한 증빙이 아니라 과거에 대한 증빙일 때 그래도 답변 들으시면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정도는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보내실 때 되잖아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